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 환경이 우호적이었다 하긴 좀 어렵죠. 그럼에도 증시는 좀 상승을 했는데요. 미 증시가 이제 이십삼 일과 오늘이죠. 그리고 이십사 일 휴장입니다. 이 상승에 대한 기대 심리가 시장을 지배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국내 증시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등의 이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반영되고 있고요. 국채금리라든지 뭐 원달러가 안정되고 있으니까 기대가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증시도 좀 좋은 흐름을 한번 이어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제가 현대로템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어요. 여러분 이 종목 보세요. 한번 고점을 찍고 난 후부터는요 조금 빠지는 분위기였다가 이렇게 결국에는 시월 삼십일일 날 저점을 찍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잠시 오름세가 있는가 싶더니 잠시 한번 다시 한번 숨 고르면서 횡보. 자, 그러다가 전일 대비 좀 올랐다가 조금 빠지는 분위기, 그래도 한 삼 퍼센트가량 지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 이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큰 이슈가 뭐냐? 최근에 이 북한이 정찰위성 발사 때문에 한창 긴장을 했었죠. 이런 흐름 가운데 다른 방산주들은 올랐는데 유독 현대 로템만이 크게 상승하지도 못한 채 지금 이렇게 삼 퍼센트를 오가고 있다. 왜 그러냐? 그도 그럴 것이 가장 큰 화두의 현대로템 뭐예요? 바로 프로그램 매도 무려 백이십억입니다. 이게 터지자마자 주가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특히 신한 창구가 그래서 지금 종토방 난리가 났죠. 그러면 현재 신한 창구가 저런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일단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공매도 창구로 신한투자증권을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차전지 광풍 이 불면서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공매도로 투하를 했고, 자, 그리고 뭐예요? 공매도 금지 후에 이차전지주 폭등 일부 회복하면서 공매도 외국인들 대량 손실 발생했고요. 또 뭐예요? 공매도 손실 커버링 하려고 어쩔 수 없이 우량주 폭탄 매도 중이고, 다섯 번째, 이 비단 로템뿐만 아니라 우량주 대량 매도 창구 상당수가 다 뭐예요? 신한 창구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어찌 보면 어느 정도는 예견된 부분이기도 해요. 신한 물량 좀 많이 소진된 점도 있고, 이제 모간 같은 경우에도 개입이 특별하게 없어요. 사실 이만 오천 원대에서도 팔지 못해 몸살앓던 다른 외국인들 조용하잖아요. 사실 이번 형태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여튼간에 여러분 지금은 아마 이번 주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현대로템의 주가는 다음 주엔 다시 한번 이렇게 서서히 올라갈 것으로 보여져요. 자, 이런 사인으로 여러분 인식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주식은 그렇잖아요. 등락을 반복하고 어느 순간에 기사가 나서 폭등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길게 장기간 횡보도 한단 말이죠. 여러 가지 상황이 변수가 많다 보니까 여기에 단순히 하루하루 여러 일비, 일일일비 하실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적절한 대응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실시간으로. 왜냐? 안 그러면 여러분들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결정할 때가 많고 그런 결정으로 인해서 손실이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지금 이 자리, 오늘 삼 퍼센트 이상 오른 자리에서부터 제가 내용 마지막으로 총망라 정리 중에 있어요. 현대로템 특히나 변수 있을 것 같고요. 이미 내부에서부터는 자체적으로 움직일 준비까지 해두었기 때문에 특별히 막 여유있게 지체할 시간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여의도 쪽에서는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 체크해 주시면 좋겠는데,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 홀딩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제 정확하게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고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이제 앞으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 좀 정보를 확인을 해보세요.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길게 횡보하면서 현대로템 불안한 불안하실 거예요. 아니 여기서 뭔가 큰 변동폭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왠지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는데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시고 미리 제 정보 좀 받아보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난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요. 현대로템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위해서 이 정보도 보내드리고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던 떨어지던 그대로 유지하던 간에 거기에 맞는 맞춤형 대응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충분히 여러분들 소통을 해야 돼요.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요. 저랑 함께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물론 제가 여러분 당연히 피드백 해드려야죠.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으로 로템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십일월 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이 선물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있으니까 챙겨가시길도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현대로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여러가지 대내외적으로 특히 내적으로는 어때요? 지금 신한창고 시끄럽기 때문에 좀 불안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눈을 돌려보면 현대로템은 여전히 호주에서 전동차 부품 공장을 만들고도 있고요. 이게 이제 퀸즐랜드주 토반리 건설 중에 있는데 무려 삼백구십억을 투자를 합니다. 한마디로 호주의 전동차 공급 사업이 수주를 이뤄낸 거고 향후 이천이십육 년도 말부터 납품 예정 중에 있다. 이미 현대로템은요, 이번 수십조 원대의 고속철도 수주에 이어서 그리고 이제 삼십조 원대의 이 차 폴란드 무기 수출 계약을 꼭 해서, 왜요? 오늘 열 시, 이 지났죠? 열 시에서 시작되고 있는 이 경제재정소위원회 시작을 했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어떤 법안이 있냐? 수은법 관련 법안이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삼십조 원 이 차분 폴란드 무기 수출 계약을 하게 된다면, 아, 여러분 완전히 주가 향방은 당연히 달라지겠죠. 근데 폴란드 이 차 도장 찍기만 남아있고 폴란드 고속철 케이투는 확정 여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여전히 이슈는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 보고 일일일비하지 마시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을 거라는 부분이에요. 그쵸? 자, 이렇게 뭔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서 새로운 이슈가 뭔가 터져주게 되면 당연히 주가는 더 크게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요즘은 시장은 여러분 시황과는 무관하게 확실한 재료가 나와준다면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나온 이슈가 과연 어떻게 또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어때요? 소폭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이 흐름 그대로 계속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오히려 반대로 하락할지, 캔들을 붙여가면서 길게 또 횡보를 하게 될지, 더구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반대로 악재도 나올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어느 자리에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지 고민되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마 판단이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정보 필요하신 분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현대로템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이제 현대로템이 가야 될 방향이 있잖아요. 자, 올라갔을 때는 올라갔을 때 적절한 대응 방법이 있을 거고, 반대로 떨어졌을 경우 어떻게 내가 또 거기 맞는 대응을 할 것인지 대한 각각에 대한 상황들에 대해서 시적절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물론 제가 여러분 충분히 소통을 해야죠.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 구간 구간 올라가거나 떨어질 때 제가 당연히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현대로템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로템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이런 정보 공유해 드릴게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요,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 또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필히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만약 여러분 주가만 딱 보고 여기서 불안해서 매도를 했는데 그 순간 바로 이런 정보를 타고 주가가 다시 올라가 버리면 사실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성투의 결과물로 여러분 수익까지도 대박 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도 이제 십일월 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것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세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